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오늘은 조선시대 최고의 예언가로 알려져 있는 남사고 선생이 쓴 격암유록 내용 가운데 말세의 대환란 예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이 내용은 이 시대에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 징조와 완전 똑같고, 그리고 성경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내용과도 너무나 일맥상통합니다. 물론 남사고 선생께서도 생전에 이제 우주의 언어, 고차원 영역에 있는 신인이 자기를 찾아와서 그 미래에 일어날 예언들을 다 이제 입으로 불러줬고, 자기는 그냥 받아 적었다. 그렇게 이제 이 격암유록에 기술을 해두었어요. 나 역시도 이제 아버지께서 이제 이 지구 극이동 전에, 그리고 지구 멸전에 어떤 사명들이 있으니 너가 그 일을 해야 된다. 이 사명 때문에 금성에서 내가 여러 신들과의 합의하에 이 땅에 한반도의 인류로 지구인으로 육화하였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제 몸에서 나오는 그런 에너지, 차크라, 빛이며 그런 뭐 신성 삼중 불꽃 이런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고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처음에는 도사? 무슨 도사야? 뭐 기독교인이 무슨 도사야? 뭐 사이비 아니야? 이단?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내 몸에서 나오는 그러한 이제 기운들, 빛, 여러 현상들을 보고 찾아오고 또 많은 사람들이 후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1,000만 원, 2천만 원 이렇게 이제 아버지의 성전을 짓는데 동참하고 싶다고 그렇게 이제 빛의 일꾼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구 극이동 전까지 아버지께서 저에게 이제 지으라고 한 그 새 예루살렘에 올라갈 성전을 지어야 하는 그런 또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싹 다 이 사명을 행하는데 사용됩니다. 아버지께 모두 제가 바쳤습니다. 저와 함께하고 그리고 아버지 뜻을 따르는 빛의 일꾼들은 저처럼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아버지께 바치는 것이 합당하다. 그래야지 이제 아버지께서 예비해 두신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극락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격암유록에 담겨있는 말세의 대환란 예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UFO 한반도 프로젝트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박찬호 선생이 쓰신 책입니다. 아주 정확하게 풀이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박찬호 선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고인이 되셨는데 이분도 지구 멸전에 UFO와 은하연합 이러한 이제 그 세계를 알리라는 사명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이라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라자수, 소두무족, 귀부지, 화재, 기중 이런 이제 내용이 나오는데 한번 풀어본다면 이런 뜻이에요. 나를 죽이는 자는 누구인가? 머리가 작고 다리가 없는 모양의 존재이다. 이 부분을 해석하기 앞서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의 예언 부분과 비교되는 문맥상의 연결을 고려해 소두무족이 귀부지와 이어져 있어 소두무족을 귀신이라고 해석하는 사람도 있다. 즉 귀신이 인간의 혼을 빼앗아가는 것을 알지 못한다는 오역이 나오는 것이다. 그러나 은비가에 나오는 소두무족은 나르는 불의 이치이며 그 속에 여러 가지 변화가 있고 마귀를 따르면 죽는다라는 구절이 열쇠이다. 머리가 작고 다리가 없는 모습이면서 날아가는 불, 폭탄의 성질이라면 핵미사일 뿐이다. 그런데 그 가운데 여러 가지 변화가 있을 수 있다고 하였다. 즉 죽는 것은 핵전쟁에 의해서 뿐만 아니라 마귀를 따를 경우에도 죽는다는 것이다. 그러면 마귀는 무엇을 비유한 표현일까? 우선 한마디로 핵전쟁을 유발하는 악의 세력, 사탄의 세력을 의미한다. 그 다음에 여기에 아울러 흑십자 종교들과 사이비 진리로 혹세무민하는 무신론 사교 집단들, 그리고 가짜 구세주들이 마귀 세력에 포함된다. 격암유록에는 이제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면 이제 핵전쟁이 이제 발발하게 되겠죠. 이제 그러한 것에서 이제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그리고 마귀를 따를 경우에도 죽는다라고 그렇게 적혀 있어요. 자, 성경의 요한계시록에 보면 짐승의 표를 받는 자는 이마와 오른손에 받는 자들은 어떻게 된다? 모두 지옥의 심판을 피하지 못한다. 지옥의 불못에 던져진다라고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 내용과 일맥상통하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두기를 바랍니다. 격암유록에 이런 문구가 나옵니다. 활화자수 삼인일석 도하지 천파. 나를 살리는 자는 무엇인가? 삼인일석, 즉 닦을 수이다. 마음을 닦아서 정신을 수양하는 것이 살 길이라는 의미이다. 도, 진리 아래에 머무르라. 그곳이 하늘이 정해둔 고개이다. 천파란 말세에 살아남을 수 있는 피난처라는 뜻으로 십성지, 궁을촌 등과 같은 말이다. 우승제야 엄택곡부 견귀창골 견야적지, 이 문구가 있는데요. 소의 본성은 들에 있는 것이다. 그곳이 엄택곡부이니 마귀가 창골하거든 들을 보고 거기 즉시 머물러라. 글자 그대로 직역했을 때 이런 의미이다. 그러나 이 부분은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의 예언 부분과는 달리 비유와 상징으로 속뜻을 나타내고 있다. 때문에 직역만으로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되고 만다. 앞으로 일어날 말세의 환란이란 전 지구적인 대규모 핵전쟁의 발발을 말한다. 들판에 머물면 살 수 있다는 것은 상식적으로도 말이 안 되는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들은 일반적으로 의미의 들이 아니며 소도 그냥 소가 아니다. 먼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알아보자. 생초지락편에 이런 구절이 있다. 결운호 성무 변화 단성지수 구성적 무변화 전성지수 우성유 변화 난척.
효성천군 천사 천민 합칭자 우성야 기여호 구성야 열척 정탈 기우 낙반사유 이제 십성 여결전세 인부지 가탄내하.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비결에 이르기를 범의 본성은 변화가 없고 단순한 성질의 짐승이라 하였다. 개의 본성 역시 변화가 없는 밭과 같은 성질의 짐승이다. 소의 본성은 변화가 있으며 예측하기가 어렵다. 샛별 같은 하느님과 천사, 천민을 합하여 일컫는 것이 우성인데 어찌 범과 개의 성질과 같을 수 있겠는가. 그런즉 같이 이로움이 십성에 있다고 예언하여 비결로 세상에 전하였으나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한다. 가히 탄식할 만하니 어찌하면 좋은가. 이와 같이 우성이란 하느님과 천사 천민의 본성을 합하여 부르는 명칭이라고 하였다. 여기서 천사는 앞서 언급했듯이 우주인들이며 우주 법칙과 흐름에 거스르지 않고 착한 하늘의 본성대로 사는 사람들을 말한다. 또 천민이란 지구인들 가운데 하늘의 백성처럼 순수하고 착한 심성을 지닌 사람들이나 그런 마음으로 변화된 사람들을 뜻한다. 이 순수하고 착한 심성을 소의 성품에 비유한 이유는 소가 동물 중에서도 가장 순하고 풀만 먹고 사는 초식 동물이기 때문이다. 소는 평생 인간을 위해 힘든 일과 봉사만 하다 마지막에는 자신의 고기마저도 인간의 식용으로 바치는 착한 동물이다. 그래서 남을 해칠 줄 모르고 착하기만 한 하늘의 성품을 개와 범의 성질과 비교하여 우성이라고 한 것이다. 다음에 엄택곡부란 원래 공자께서 태어나신 고향을 말하는데 구세주 성인이 계신 곳 또는 말세의 피난처라는 의미의 비유 명칭이다. 견귀 창궐은 마귀들이 창궐함을 보거든 온갖 사교 집단들이 날뛰고 자기들만 살겠다는 악의 세력들이 성행하며 또 마지막 시기에 핵전쟁이 터져 아수라장이 되었을 때라는 의미다. 이러한 때에 들을 보고 즉시 거기에 머무르라는 것이다. 여기에서 과연 들이란 무엇이며 왜 그곳에 머무르면 살 수 있다는 것일까? 들야자에는 절박하다라는 의미가 있다. 절박하다는 것은 꾸밈새 없이 순박함을 말한다. 한마디로 순수함이라는 말로 요약될 수가 있다. 그러나 야자가 뜻하는 비밀은 파자 풀이를 해봄으로써만 보다 확실해진다. 제일 먼저 야는 마을 리자와 나 여자로 나누어지며 리자는 다시 밭전자와 흑토자로 분해된다. 밭전자는 격암유록 초장에서 사구합체 전전리, 황정경 독단 심전이라 했듯이 온전한 마음의 밭을 뜻한다. 음양의 합일체이신 하느님을 나타낸다. 나여는 불완전한 인간이 우리 자신을 의미한다. 그러므로 야자가 암시하는 메시지는 나, 마음의 밭, 하느님, 내 마음의 밭을 갈아엎어 하느님과 같은 성품으로 거듭난다는 뜻이다. 그러므로 결국 덜에 머무르라는 말은 자기 마음을 참되게 깨끗하게 소양하여 그 마음속에 머무르는 길만이 말세의 유일한 피난처요 살 수 있는 방법이라는 가르침이다. 때문에 어떤 사람이든 그 마음이 하늘의 마음으로 환원된 사람은 사는 길이 열릴 것이라고 보면 된다. 이런 구절이 있어요. 사인, 비인, 인옥, 비옥, 부금, 냉금, 종금, 종재생. 자, 뜻풀이를 해볼게요. 사람과 유사하나 사람은 아니며 사람이 옥과 같이 존귀한 존재이나 옥은 아니다. 인간과 비슷하긴 하나 인간은 아니라 했고 옥처럼 존귀한 존재라 했으니 바로 우주인 메시아를 암시하고 있다. 떠있는 금속 물체는 차가운 쇠인데 이 금속 물체를 따르라. 이것을 따르면 살 수 있다. 이 금속 물체가 과연 무엇이냐에 대해서 금산사의 미륵금상이다, 금강의 진리다 해서 여러 가지 오역들이 많은데 바로 UFO, 즉 우주선이다. 오행의 한습 열조의 성질상 금은 본래 차가운 속성이며 이 물체를 냉금으로 못 박는 이유는 금속 이외에 다른 의미로 해석하지 말라는 뜻이다. 격암유록 전체의 구원 메시지와 연결해서 생각해 볼 때 공중에 떠있는 차가운 금속 물체라면 UFO가 타당하다. 지금 지구 상공에 떠있는 은하연합의 수많은 UFO를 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죽을 운이 즉 하늘에서 떨어지는 핵폭탄에 있다. 여기서 육각은 천자를 뜻하는데 왜냐하면 한자에서 유일하게 6개의 뿔이 나 있는 글자이기 때문이다. 하늘에서 떨어지는 이제 불이 되니 핵폭탄을 말합니다. 이 핵전쟁은 말세 환란 최악의 클라이맥스로 선의 세력과 악의 세력의 10일 동안의 대접전으로 결판이 난다. 이렇게 격암유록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말세가 되면 얼마나 힘든 그런 고통스러운 환란, 대재앙이란 것들이 이제 기다리고 있을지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 여러분 한번 보지 말고 여러분 보시고 그리고 깨달음을 얻으신 분들은 한책앱에 가입을 해서 자신이 본대로 느낀 대로 한번 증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천국의 문과 인생의 기적을 창조하는 상상의 힘 꼭 읽어서 빨리 깨어나고 신성회복하시길 바랍니다. 끝!